안녕하세요. 오늘은 RIIZE의 새 앨범 The Second Single FAME unboxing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교보문고에서 샀고요. 특전으로 소희군의 포토카드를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FAME, The Second Single FAME. 곡이 좋더라고요. 엄청 좋아요. 네, 구성품은 이렇게 RIIZE 2 Second Single FAME. 와, 이게 엽서가 잔뜩 들어있다고 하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안에 구성품이 장난이 아닌데, 야, 엽서부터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와우, 쇼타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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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와우, 보이시나요? 와우, 기가 막힌다. 이야, 은석, 예, 와우, 와우, 쉽지 않아. 외모 거의 쉽지 않아. 와우, 끝내줍니다. 이야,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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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잘생겼어. 와우, 성찬! 나의 차에 성찬. 야, 어떻게 이게 25살에 풍기는, 와, 너무 멋있어. 야, 와우. 아, 누추한 제가 이렇게 귀한 얼굴을 봐도 되는 건지 의문입니다. 원빈, 예. 와, 진짜 잘생겼어. 요, 와, 너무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끝내줍니다. 이야, 니가 가라 하와이. 와, 소희. 오, 이게 또 뒤집혀져 있네요. 이렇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노뇨뇨, 뇨. 야, 소희. 와, 진짜 잘생겼다. 또 엽서가 뒤집혀져 있어. 오케이. 야, 엽서가 몇 장이야. 와우, 노래도 잘 불러. 얼굴도 잘생겨. 와우.
와. 어머! <laughs> 잠깐만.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냐? 이게 누구야? My best favorite artist Anton. Wow! Yeah. Wow. No. <laughs> 아, 왕자님. 아, 네, 왕자님. 언제 이 몸을 구하러 와주실 텐가요? 와, 치명적이다. 진짜 어떡하냐. 어떡해, 앤톤. 이야. 아주 이렇게 엽서가 풍성하게 있습니다. 이거는 가사집이고요. 저는 이번에 그 파트가, 은석군의 파트가 있는데 그 파트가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아, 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네. 오. 이번 앨범 통해 브리즈와 조금 더 감정적으로 대하고 싶어요. FAME 파이팅이라고 했는데 누구죠? 이거는? 누구 글씨체죠? <laughs> 죄송해요. <laughs> 누군지 모르겠어. 이야, 포토카드 과연 누굴까? 흉. 와! <laughs> 와! 와! Oh my God! Wow, wow, wow. Wow, 앤톤이 나왔어요. 와. 네, 나머지 구성품은 이렇게 슈타로와 원빈이 나왔습니다. 와, 내가 왠지 이 앨범을 갖고 싶더라. 이 앨범을. 와, 진짜. 야, 앤톤 포토카드 나왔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Wow, 소중히 다뤄야 돼. 자, 이상으로 네, RIIZE FAME 싱글 unboxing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